여기는 만취대 아래 운수대교 밑에 있는 생태 치유의 꽃길입니다. 바로 건너편은 수동 계곡이고 생태치유기 12구간의 꽃길이 있습니다. 바로 이 건너편 바로 이곳입니다. 이곳에 건물이 있고 저것은 이제 찰리 행복 나눔 스튜디오를 꾸밀 지하 공간이고 바로 파란 지붕이죠. 예, 파란 지붕. 예, 이곳이 이제 우리 천사 지구마을 가꾸기 우리 나눔 공간을 지금 현재 구상하고 있습니다. 요 의자 뒤에 구근식물 아름다운 꽃들을 이곳과 건너편에 좀 심을 예정이고 안에는 실내 정원으로 이렇게 꾸밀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옆에는 또 아치를 넣어서 덩쿨 장미로 진입로에 만들어 놓는다면 굉장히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을 공동체 사업이 진행이 되면 저 양쪽 끝에 아치로 좀 보다 크게 해가지고 터널식으로 만들어 가지고서 장미 넝쿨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심는다든지 또 가을에 필 수 있는 뭐 조롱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앞쪽과 양 끝에 설치를 한다면 아주 이곳이 산책로가 더욱 아름다워질 것 같습니다. 올해는 바로 여기 이제 지금 바로 보이는 이곳이 코스모스 길이었는데 이 코스모스가 키가 2m 이상 높다 보니까 앞에 수동계곡의 조망권이 가려져 가지고 이곳에 이제 구근식물들, 예를 모란이라든지 작약이라든지 또는 그 수국, 산수국이라든지 그런 것을 바로 이제 요 자리에다 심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은 이제 코스모스 꽃길인데 여기를 전부 다 구근식물로 좀 약간 고급 수종을 좀 심고 지금 저기 지나가는 마을 주민 그 아랫길만 바로 이제 그 코스모스 피는 언덕길로서 그쪽으로 이렇게 해 놓으려고 합니다. 올해는 또 이제 구근식물과 꽃들을 조금 신경 써서 좀 가꿀 예정입니다. 그리고 반대쪽이죠. 반대쪽에는 지금 나무들이 전혀 관리가 안 되고 있는데 여기가 추웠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인제처럼 자작나무 어떤 숲이 건너편에 쭉 하얗게 이루어진다면 또 거기에 오솔길이 조성된다면 지금 엄청난 쓰레기들이 버리는 것들이 많이 줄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이죠. 바로 여기도 굉장히 좁습니다. 이렇게 한 30cm 정도 공간이 밖에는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아쉬운데.
혹시나 시 예산이 된다면 요 공간이 너무 폭이 좁아요. 이거 발 하나밖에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안 되는데, 이거 요 정도라도 한 50cm만이라도 좀 넓혀주고 요걸 없애고 여기에 흙을 좀 넣는다면 더 꽃들이 더 아름다울 것 같고, 예, 또 반대편이죠. 저기 당두평 쪽인데, 예, 저기에도 우리 해바라기 꽃길인데, 여기가 지금 방치되어 있습니다. 저것도 지금 여기처럼, 예, 펜스를 쳐서 꽃길을 이렇게 좀 심을 수 있게만 해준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엄청 많은 쓰레기들을 갖다, 예, 많이 버리고 지금도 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아름다운 꽃길을 가꾸고, 그래서 여기와 똑같이 연결해서 다리까지 한 바퀴 더, 다리는 이제 여러 가지 꽃들을 이렇게 좀 심으면 이쁠 것 같고, 이렇게 라운드가 되겠죠. 예, 쪽에서 바로, 예, 주민들이 산책할 수 있는, 예, 거리가, 멀지 않게 한 바퀴 돌아와서 이렇게 올 수 있는 거리들, 여기를 정말 아름다운, 예, 꽃길로 가꾼다면, 문화예술의 거리로 거듭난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예, 버스킹도 가능하겠고, 또 시화전, 미술 전시도 가능하겠고, 또 여러 가지 또 패션쇼라든지 거리의 패션쇼도 진행하면 좋겠고, 그렇게 해서 이곳이 수동이 남양주의 명소가 되기 위해서 많은 문화예술인들이, 이곳에 또 그림도 그리고, 멋진 공간을 만든다면 정말 남양주의 최고의 아름다운 명소가 될 것 같습니다. 이상은 지구별 여행자 포토테라피스트 찰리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삐비비비비비비비비.